영화 택시운전사 쇼박스 제공 서울연합뉴스 김희선 기자. 영화 택시운전사가 제90회 미국 아카데미 영화상 외국어 영화부문 한국영화 출품작으로 선정됐다고 배급사 쇼박스가 4일 밝혔다. 아카데미 영화상의 외국어 영화 부문은 나라별로 한 편만 등록할 수 있다. 주연 배우인 송강호는 제88회, 제89회 아카데미 영화상 외국어 영화부문 한국 출품작인 사도와 밀정에 이어 3년 연속 한국 대표작의 주연 배우로 이름을 올리게 됐다. 심사위원 측은 택시운전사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국의 특수성뿐 아니라 아시아 인권과 민주화 과정을 잘 표현했으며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휴머니즘으로 많은 세계인에게 작품의 의미와 주제를 잘 전달한 것으로 판단했다며 영화적인 완성도 또한 뛰어난 작품이기에 심사위원들 모두 동의했다고 선정 이유를 밝혔다. 올해 국내 극장가 최고 흥행작인 택시운전사는 58 광주민주화운동 현장을 취재해 이를 세계에 알린 독일 기자 고 위르겐 힌츠페터와 그를 태우고 광주까지 간 서울의 택시운전사 김만섭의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 hisunny@yna.co.kr 20170904-1819 송고.